턱걸이 횟수의 차가 가장 큰 때의 횟수의 차가 몇 회인지 풀이 과정을 쓰라고 했습니다. 자, 턱걸이 횟수의 차가 가장 클 때는 가장 점이 많이 떨어져 있을 때입니다. 그럼 꺾은 선 그래프를 확인해 봤을 때요. 가장 칸이 많이 떨어진 위치를 보니까 무슨 요일에 가장 많이 떨어져 있는 걸 알 수 있습니까? 수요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수요일은 가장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. 일단 여기서 다섯 칸이 차지하고 있는 게 오 회이기 때문에 한 칸에 일 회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러면 수요일이 지금 떨어져 있는 칸수를 세알려 보니까 여섯 칸이 떨어져 있습니다. 따라서 차이는 여섯 칸이 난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수요일에서 턱걸이의 차는 차는 육 회입니다. 따라서 답은 육 회 되겠습니다.